안녕하세요. 다양한 취미생활을 즐기는 다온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반려식물은 무늬홍콩야자입니다. 잎사귀 모양과 색이 아주 매력적인 식물이죠. 생명력 또한 무척 강해서 키우기가 너무나 쉬운 반려식물이에요. 저는 반려식물 키울 때 꽃말을 꼭 확인하곤 합니다. 꽃말을 알고 나면 좀 더 애정이 가고 특별하게 느껴져서 꼭 꽃말을 확인하곤 해요. 무늬홍콩 야자의 꽃말은 행운과 함께하는 사랑이라고 합니다. 꽃말이 정말 마음에 쏙 들어요. 원산지는 대만, 홍콩 등지이고요. 무늬홍콩 야자 말고 셰플레카 또는 우산나무라고도 불리웁니다. 특이한 잎모양과 색으로 색다른 매력을 선사하는 무늬홍콩 야자입니다. 잎사귀의 색이 연녹색과 짙은 녹색을 가지고 있고 독특한 잎사귀 모양과 잘 어울려져서 플랜테리어 식물로도 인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반그늘에서도 잘 자라기 때문에 집안 어느 곳에 두어도 편하게 키우실 수가 있습니다. 무늬홍콩 야자는 포름알데히드, 담배연기, 새집 증후군을 억제하는 효과까지 있어서 공기정화 식물로도 제격입니다. 무늬홍콩 야자를 잘 키우는 방법은 딱히 특별한 건 없습니다. 제때 물 잘 주고 과습하지 않고 통풍만 잘 시켜주시면은 오랫동안 아프지 않고 이쁘게 키우실 수 있을 겁니다. 해를 좋아하는 식물이기는 하나 직사광선을 계속 받게 되면 잎이 누렇게 변해버립니다. 그래서 반그늘지는 실내에서 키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적정 온도는 17도에서 25도이고 5도 이하에서는 냉해를 입을 수 있으니 요즘처럼 날씨가 추울 적에는 꼭 실내로 위치를 옮겨주세요.
반려식물의 최대 약점인 과습, 무늬홍콩야자도 예외일 순 없습니다. 줄기랑 잎사귀에 물을 많이 머금고 있는 아이여서 물을 절대 많이 주시면 안 됩니다. 물 주는 시기는 따로 지정해 놓지 마시고 흙이 바짝 말랐을 때 흙을 손가락이나 나무젓가락 등을 이용해서 3cm 이상 파보세요. 안쪽에 있는 흙이 말랐는지 젖어 있는지 꼭 확인 후에 물을 주시면 됩니다. 물 주실 적에는 흠뻑 화분 밑으로 물이 나올 때까지 주시면 됩니다. 요즘처럼 건조한 때에는 주에 한 번 내지 두 번 잎사귀에 스프레이 해주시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물 주는 시기를 놓쳐서 약간 시들한 게 낫지 과도한 관심으로 과수로 하게 되면 예쁜 잎사귀들이 전부 노랗게 되면서 떨어지고 뿌리가 썩어서 죽게 됩니다. 꼭 흙 상태를 확인 후에 물을 주세요. 요즘처럼 온도가 낮거나 미세먼지 등의 이유로 환기시키기 어려울 때는 선풍기를 이용해서 30분에서 1시간 정도 주변 공기를 순환시켜 주시면은 과습 안되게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겨울철 일조량이 부족할 때는 영양제를 주기적으로 챙겨주시는 것도 건강하게 키우는 방법 중에 하나죠. 영양제는 알갱이나 액상 어떤 종류든 상관없고요. 2, 3개월 정도 꾸준히 챙겨주시면은 뿌리도 튼튼해지고 성장 속도도 빨라집니다. 또한 병충해에도 강해지고요. 알갱이 영양제는 흙 위에 뿌려주시면 됩니다. 물을 주실 때마다 영양제가 녹아서 흡수가 되고 지속력은 3개월 정도 된다고 하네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한 30에서 40알 정도 이렇게 뿌려주고 있습니다. 줄기 아래쪽을 정리해 주시면 외목대로도 키울 수가 있습니다. 단 목질화 되기까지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린다고 하네요. 야생에서는 6m까지 자라고 실내에서 키운 화분이 2m 정도 되는 것도 본 적이 있습니다. 번식은 줄기를 잘라서 물꽂이 후에 뿌리가 나오면은 흙에 삽목해 주시면 됩니다. 생명력이 굉장히 뛰어난 식물이어서 쉽게 뿌리를 내리고 금방 커질 거예요.
성장 속도는 조금 느리지만 탁월한 공기정화 능력을 가지고 있고 초록이들 사이에서도 독특한 문양을 뽐내는 무늬홍콩야자였습니다. 날씨도 무척 춥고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집에서 생활하는 시간이 많이 늘어나셨죠. 갑갑하고 힘든 시기에 초록초록한 반려식물들 보시면서 힐링하는 시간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